우리 엘진이와 쓰레기 주우러 가는 시간입니다. 저 까치, 까치 봐요. 아이고, 아버지가 까치가 지금 먹이를 입에 큰 걸 물고 나, 갖고 있거든요. 엘진아, 쓰레기 주우러 가야지. 네가 앞서 가야지. 앞서가. 그렇지. 우리 엘진이가 쓰레기 주우러 이제 앞서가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이게 장갑이 없었는데 다 쓰러진 장갑이 있네. 제가 까치하고 까마귀하고 하루 매일마다 먹이를 열어놓고 가거든요. 그러니까 까치가 좀 전에 큰 거 하나 물고 갔어요. 항상 두 군데다가 제가 그 먹이를 놓고 가는데, 여기 한 군데는 또 여기 매일마다 출근하는 날이면 매일마다 이래 놓고 갑니다. 자, 뭔가 쓰레기. 비에 비늘이가 강으로 많이 떠내려와서 이 줍지 않으면은 바다로 떠내려가기 때문에, 아유, 이거는 좀 줍기가 위험하네. 뭐야, 짝대기로 끄집어 내야 되네. 짝대기로 끄집어냈습니다. 물이 가득 묻었네요. 아, 여기도 큰 게, 큰 게 빠져있네. 물이 둥둥 떠내려와. 엘진아, 니도 앞서가서 쓰레기 찾아야지. 쓰레기 찾아야지. 쓰레기 찾아해봐. 엘진이가 지금 쓰레기 찾고 있습니다. 네. 물에 둥둥 떠내려오는 쓰레기를. 어우, 이거 큰 거 있네. 그, 어우, 이거 너무 크다. 크다, 크다, 크다. 아, 크다. 엄청나게 크네. 엘진아, 찾았다.
우리 엘진이가 지금 쓰레기 찾고 있습니다. 어, 앞에 있다고 얘기합니다. 쓰레기, 엘진이가 여기에 쓰레기, 쓰레기 여기 큰 거 강에 있다고 얘기해 줍니다. 건져야 되겠군요. 보세요. 엘진이가 쓰레기 있다고 얘기한 겁니다. 엘진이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또 찾아보세요. 우리 엘진이 쓰레기 또 찾아보세요. 엘진이, 여기 쓰레기가, 아이고, 스티로폴입니다. 스티로폴이 우리 동네, 우리 엘진이가 쓰레기 또 찾아봅니다. 엘진씨, 아가씨 쓰레기 찾아보세요. 아, 엘진이가 또 여기 있다고 합니다. 여기 있다고 합니다. 엘진이가 쓰레기가 막, 어, 건졌습니다. 우리 엘진이. 네, 고맙습니다. 또 쓰레기 찾아보세요. 여기는 물에 빠지겠는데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찾았습니다. 저기는 아이고, 동동 떠내려, 물에 떠내려오는 쓰레기. 그거, 어라차차, 아이고, 에헤, 아버지 물에 빠져버렸다. 아버지 물에 빠져버렸다. 예진아, 신발하고 다 버렸다. 신발 양말 다 버렸다. 물속에 있는 그 빠졌어. 신발하고 양말 다 버려버렸다. 엘진아, 아버지 신발하고 양말 결국에 물에 빠졌다. 물에 둥둥 떠내려오는 가운데 그 건지다가 아버지가 빠져버렸다. 어, 저게 큰 거 한 개만 줍고 쓰레기 줍는 거는 오늘 마쳐야 되겠다. 아버지가 신발 양말 다 버렸다. 보세요. 그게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이런 시간에 와서 줬는데 그래도 계속 생기잖아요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결국 여보세요. 어차피 물에 빠진 거 물에 들어가야죠. 이제 여기 이거 크잖아요. 어차피 물에 빠진 거 물에 막 들어가야지. 이렇게.
예. 엘진이도 좋아서 신이 났는데. 예. 엘진아, 오늘, 오늘 쓰레기 줍는 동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자 합니다. 우리 엘진이하고 하이파이브 한번 하고 여기서 마치. 어, 여기 또 쓰레기가 있다고 엘진이가 가르쳐주네요. 여기 쓰레기 있다고. 엘진아, 여기 쓰레기 있다고? 오, 정말이네. 그런데 바람에 날려왔네. 저기 있다고 하네. 어, 여기 숨어 있어서 안 보였는데. 아이고, 엘진이가 가르쳐줬네. 여기 또 있다는 거 얘기하네요. 어, 정말이네. 어떻게 내 눈에는 가려졌어. 어떻게 여기. 어우, 천장에 떠 있네. 어우, 엘진이가 여기 있다고 가르쳐줬어요. 엘진아, 하이파이브 한번 하고 끝내겠습니다. 엘진아, 저 위에 또 있다고 하는데 난 저는 못 주겠어요. 저 위에 비늘이 큰 거 있다고 얘기하네요. 내가 확대해서 시켜줄게요. 저는 내가 올라가지를 못하겠어요. 저기 비늘이 큰 거 있다고 얘기하는데 정말 큰 거 있어요. 어우, 저렇게 큰 거. 어, 엘진아, 아버지 거기 비늘이 못 죽겠어. 못 죽겠어, 엘진아. 못 죽겠어. 이제 하이파이브 한번 하고 끝. 그렇죠. 하이파이브 한번 더 하고 끝. 끝.